올여름 어김없이 돌아온 고민. 중년 이후 여성의 건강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이것.
뱃살은 어, 저희 다이어트 하는데 제일 안 빠지는 살이거든요.
악질 중에 악질 지방, 뱃살에 주목하라.
비만의 기준은 체중이 아닌 허리둘레입니다. 뱃살을 빼지 않는다는 것은 몸속 염증 창고를 방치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의 염증성 질병을 일으키고 노화를 앞당기는 치명적인 뱃살. 적게 먹고 운동해도 빠지지 않은 이유가 따로 있다?
우리가 살이 빠지지 않았던 이유, 바로 뱃살의 단단한 셀룰라이트 때문입니다. 단단한 뱃살을 부셔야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생명을 갉아먹는 염증의 근원지 뱃살. 여기 염증과 뱃살의 굴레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전하는 뱃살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필승 전략. 지금 공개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다는 서울의 hot place. 머리부터 발끝까지 시선 집중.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개성 넘치는 스타일의 그녀. 그래서일까요? 이 동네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유명 인사라고 하는데요. 카메라까지 대동하신 걸 보니 보통 분은 아니신 것 같죠?
지금 에스엔에스도 하고요.